이 자리에서 불법이 자행되는 한 물러설 수 없습니다. 지금 경찰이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. 기자회견은 30명 이내로만 하라. 두 번째, 기자회견은 대표자들만 참여하는 거랍니다. 여러분 아시죠? 경찰들은 법에 따라 집행을 해야 됩니다. 대한민국 법 어디에 기자회견은 대표자들만 참석하는 게 기자회견이고 30명 이내로만 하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? 이 자체가 불법이죠. 저희 자유롭고 평화롭게 국민 모두 모두가 개인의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권리를 보장하는 대한민국 국회 앞에 저희가 지금 와 있습니다. 최소한의 법이 지켜지는 그 순간까지 저희들도 어떤 타협도 없을 것입니다.